샘이 시원 보여줘. 올라가, 인도. 음, 이건 할수 있는 건데. 어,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야, 시원이. 아빠, 올라가 봐. 아빠, 아빠, 아빠. 올라가. 아빠 아빠 찾지 말고 올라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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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올라가 봐. 아빠. 누나들하고 타. 안 무서웠잖아. 누나 안 무서워. 올라가 봐. 하나 더 올라가. 아이, 아이니 잘 올라가네. 자, 누가 누가 먼저 올라가나. 누가 누가 먼저 올라가나. 아이니 무서워. 무서워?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가. 무서워. 어, <웃음> <웃음> 무섭다고? 어? 세마. 네. 미끄럼틀로 내려와. 어, 됐어, 올라갈 수 있어. 정말 올라갔어. 올라가봐. 아빠 도와줄게. 아 <laughs> 괜찮아. 아빠 도와줄게. 올라가봐. 다나. <laughs> 다나야 올라와. <laughs> 다나 왜 무서워, 다나도? 알았어. 다 올라갔는데. 이거 꺼스 다나 우선. 잠깐만. 올라가, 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도할수 있어. 다 올라갔어. 올라가. 세마, <laughs> 시원이 누나처럼 저기 미끄럼틀 타. 아니, 여기 잡아. 여기 잡아봐. 여기 잡아봐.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이 올라가. 아, 잘 가네. 어? 타 올라갔는데? 언니도 어, 올 그래. 여기 잡아. 여기 잡고 일어나서 올라가. 응원해줘. 시현이가 응원해줘. 근데 저기 애들 없어 아, 그니까 타고 내려와. 미끄럼틀 타고 내려와, 시현이 누나랑. 쌤이랑 같이 와. 어, 올라가 여기가 뭐가? 쌤이랑 같이 와. 내려와 쇼쇼 세미 <laughs> <laughs> <쌤이> 어디 갔니? 어붙 잡고 하나는 하나 가야지. 지세마 내려와. 아빠 <laughs> 아빠 볼까? 에이 한번더해 봐. 아이고. <laughs> <laughs> 다나도 다 올라갔다. 세마 아, 내려와. 어, 무서워. 가고 같이 내려와. 세마 다나랑 내려와 미끄럼틀 타고. 다나 누나랑 같이 내려와. 쇼. 쇼. 좋아. 주... 힘샘 <laughs> <김쌤>, 내려와 내려와. 샘아 <laughs> <쌤아>, 내려와. <laughs> 아빠, 뭐... 아이나. 아이나. 목사님이 같이 가 줄까? 어? <laughs> 네. 가자. 어. 텐 같이 가면 돼 있어. <laughs> 이래. 아이짜짜짜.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자, 올라가자. 하나, 둘.